여기 지금 보이시죠? 제가 진짜 엄청 많이 돌려서 섞어놨는데 보셨어요? 너무 빨라서 손도 잘 안 보여요. 난리나는 속도로 큐브를 맞추는 이분에 대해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신기록은 물론이고 사십사 큐브부터 칠십칠 큐브까지 아시아 신기록, 육십육 큐브는 기네스북 세계 신기록까지 갱신한 우리나라 큐브 만렙.
안녕하세요. 현재 큐브 선수로 활동 중인 스물다섯 살 남승혁이라고 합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실력부터 보여드리면, 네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아,
우와! 칠 점 삼! 우와!
요거는 사실 좀 잘 안 나온, 네, 잘 안 나온 기록.
많은 거 아니에요? 진짜요? 이게? 아, 그럼 한 번만 더 대회처럼 제가.
아, 대회처럼?
그래서 대회처럼 못 보는 상태에서 섞은 다음 큐브 모양이 공개되는 순간부터 십오 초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대요.
어.
그래서 십오 초 안에 확인한 후 이제 바로 시작을 한다고 해요. 우와! 오 점 삼. 와. 와, 순식간인 것 같아서 코코보라 재산 등록 제이 호라고 할 수 있는 슬로우 카메라로 다시 보면 가로 한번 세로 한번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지금 새끼손가락으로 풀가동해서 진짜 빠르게 돌리더라고요. 와, <laughs> 진짜 난리 납니까? 오 점 삼. 와. 그리고 너무 멋있는 게 맞았네.
이렇게. <laughs> 그래야 빨리 이제 빨리 누를 수 있으니까.
<laughs> 네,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렇게 빨리 맞출 수 있는 건지 물어봤거든요.
<clears throat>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미리 봐야 되거든요. 큐브를 먼저 조각이 어디에 있는지 뭐 이런 걸 판단해야 돼서
네. 야, 이게 보고 있는 거예요? 난 아무리 봐도 모르겠던데.
지금 보고 있습니다. <laughs>
바지면 바지나? 이게 사실 이게 시험 풀 때 돌려보잖아요. 근데 나는 잘 모르니까 직접 이렇게 세모해서 이렇게 돌려서 <laughs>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 풀었거든요.
그쵸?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일 회전을 했을 조각이 어디로 다 가겠다 이런 걸 이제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아, 그 몇 초 만에?
네, 그쵸? 그래서 어디까지 제가 볼 수 있는 데까지 보고 난 뒤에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십오 초 안에 보는 연습도 이제 많이 합니다.
아,
머릿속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서요?
그래서 제 머릿속에 이제 다른 큐브가 있는 거죠. 또 돌렸을 때 어떻게 된다 라는 그 큐브가.
아, 와, 와, 우와, 일반인하고 다르긴 하다. 그럼 삼십삼보다 더 복잡한 사십사 큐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큐브는 이제 열네 살 때 처음 아시아 신기록 세웠던.
아, 열네 살 때요?
네,
우와, 아시아 신기록? 아시아? 그러면 아시아 일 등이었던 거잖아요, 열네 살 때.
맞아요. 네. 첫 시작은 열두 살 때부터 했습니다.
이 년 만에 아시아
근데 이런
네.
신기록.
진짜 좋아가지고 열심히 했던 게 좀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았나.
그럼, 그러니까.
재능이 있으셨어요?
저는 사실 주변에서는 재능이 좀 있으니까 좀 잘하, 잘하겠네라고 하시는데 제가 저를 봐도 너무 지, 평범한 사람이어서 단순히 노력으로 진짜.
네. 아, 진짜.
네, 여기까지.
아, 근데 그 이 년 만에 그걸 재능이라고 사람들은, 그쵸? <laughs> 노력 당연히 있겠죠. 근데 이게 쌍문동 안에서 일 등이야? 노력이다. 요 정도인데 아시아 일 등의 세계 신기록이면은 노력 당연히 그거는 베이스에 이제 재능이 없으면 아마 안 되지 않았을까. 사실 좀 이따가 저희가 게임도 하나 준비했거든요. 이제 게임에서 만약에 저보다 압도적이다? 어, 어느 정도 재능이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비슷하면 그러면 저 뽀록 나는 <laughs> 재능이 없다가 이제 약간
아, 비슷하면은 이제 아, 노력이구나. <laughs> 아무튼 사사 큐브 한번 해보도록 하자. 우와. 우와. 십구 초. 와, 말도 안 된다. 원래 이 정도는 세계 신기록이에요? 아니죠?
요 정도는 세계 신기록은 아니고 세계 신기록이 평균이 십팔 초 되거든요.
십팔, 오! 십구 초인데?
네. 근데 이제 그게 다섯 번 계속 나와야 돼요.
우와. 아, 다섯 번.
요게 이제 다섯 번. 네.
와, 미쳤다. 와.
그리고 방금도 살짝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예, 예.
요것도 이제 대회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사십오 도가 더 돌아가면 사십오 도보다 더 돌아가면 이제 이 초 페널티.
아, 안 해줘요? 예. 아.
네, 그래가지고 방금은 제가 살짝 마지막에 미스를 했습니다.
음.
네.
이미 마인드부터가 만렙이 아닐 수가 없는데 심지어 큐브를 눈 가리고도 맞힐 수가 있대요.
정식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아, 이것도요?
네, 눈 가리고 맞추는 거 같은 경우는 조각 하나하나 전부 다 외우는 거거든요.
네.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먼저 커버를 덮어둔 채로 타이머를 네, 시작을 시켜요.
네. 네.
시작을 시키고 덮개를 열고 외우는 거 하고 돌려서 맞추는 시간까지 포함한 기록이 나와요.
네. 모든 게.
네.
그래서 저희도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십 초 정도를 이렇게 열심히 보시다가 바로 안대를 쓰자마자 거침없이 돌리더라고요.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게 중간중간 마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신기한 느낌으로 한 손으로도 맞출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한번 보도록 하죠.
와, 오, 구 점 구구. 와. 와, 한 손으로 하는데 십 초 안에 들어와요. 와. 일본 애니 같은 거 보면 알죠? 그 공부 똑똑한 그 사람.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이러다가 범인은 그 사람입니다.
네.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저희가 또 승혁 선수님께서 아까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재능이라고 하셨는데 한번 저희가 그래서 간단한 테스트들을 준비했습니다.
네.
우선 기억력 테스트인데 여러분들 이 그림 잘 한번 보세요.
와, 긴장돼.
이, 일. 네.
맨 우측 건물에 사람이 매달려 있었죠? 사람이 줄을 매달고 있었는데 몇 층에서 내려오는 중인 걸까요?
승혁!
삼 층.
나는 줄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laughs> 그리고 그리고 와,
정답입니다.
으아!
우와, 미쳤다. 이게 보였어요? 감독님도 놀랐습니까?
어떻게 알았어요?
뭐야?
아, 사실 사람인 줄은 몰랐는데 뭔가 그냥 매달고 있구나라는 것만. 꼭대기, 네, 위쪽에서.
진짜로? 와, 너무 너무 아쉽다. 내가 못 맞추다니.
아쉬운 정도요?
<laughs> 삼, 이, 일. 자, 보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레고가 하나 있었는데 이 레고의 상의 색깔은?
아, 못 봤어. 코코! 분홍색?
땡.
승혁!
네.
초록색.
와, 진짜로?
일단 사람이 있던 건 확실했거든요. 초록색 맞다. 와.
우와! 나 이제야 보여. 나 애초에 그리고 사람 레고 보지도 못했어.
아, 저, 저도, 아, 저, 저도 사실 여기랑 여기 봤거든요.
초록색을 봤어요? 찍은 거죠? 아, 진짜로?
네. 근데 그 초록색 잔상이 남아 있었나 봐요.
와, 이 정도면 재능 맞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큐브 하면 아무래도 공간 지각 능력이 좋지 않을까 싶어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다음 중 전개도를 접었을 때 완성되는 입체 도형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코코 사 번. 정답은 사 번.
승혁 오 번?
둘 다 땡.
<laughs> 왜? 어, 뭔데 그럼?
얘기
아,
쓰면은
알아요?
아.
아,
알아요? 아, 이거 검은색.
아, 이거 검, 검은색이 왼쪽에 있죠? 맞죠?
아, 그렇네.
네, 맞아요.
아, 난 이것도 몰랐어 지금 말했는데. <laughs> 몇 문제 더 있었는데 하, 전부 다 틀렸습니다. 와, 근데 진짜 잘, 잘하긴 하네요. 근데 확실히 말씀하신 것처럼 노력이 많이. <laughs> 어쨌든 오늘 또 만렙님 모시고 이렇게 해봤는데,
많은 분들이 큐브라고 하면은 조금 되게 어려운 장난감이고 퍼즐이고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막상 또 하면은 어, 생각보다 안 어렵네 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부담 없이 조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만약에 큐브를 배우고 싶다 하시면 여기 구리에 있는 올큐브 많이들 좀 찾아와 오시면 사장님이나 제가 가르쳐 드리니까 자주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구독자분들한테 큐브를 즐길 수 있게 저희가 몇 분 드리려고 하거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구매해서.
오,
혹시 승혁님이 직접 골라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 큐브.
큐브?
네.
네, 큐브.
네.
큐브 많이들 이제 구매하시는 제품은 여기 요 세 라인들입니다.
와.
보급형 큐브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에 많이들 사시는 라인들이고, 조금 음. 내가 큐브를 좀 한다 하면은 요 라인들.
아, 큐브 좀 먹어준다 하면 이거.
그쵸.
아, 이게 저희가 아까 하셨던 게 이거예요?
네. 제가 한 거는 간, 간 십이에요. 조금 낮은 버전인데 저는 그게 잘 맞아서 이제 사용을 하는 거고.
네. 맞아요. 여러분들 절대 제가 비싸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안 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초보자로서 처음에 즐기려면 요 정도가 무난하다. 한번 돌려봐도 돼요, 그럼?
네네네, 돌려보셔도 됩니다. 여기에도 보급형이지만 자석은 무조건 탑재가 돼 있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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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큐브를 안 해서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보급형과 고급형 둘 다 만져봤거든요? 어, 달라요. 네, 여러분들 이거는 거짓말을 못하겠다. 다릅니다. 이거 만져보고 요거 만져보면 다른 건 알겠지만 사실 이것만 만져보면 잘 모를 수도 있다.
그쵸.
네.
그래서 요걸로도 사실 충분하다. 처음 배우기에는.
그러면은 그래도 승혁님께서 프로분들이 쓰시는 큐브도 구독자님들이 경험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이것들과 급이 비슷한 간 십사 두 개를 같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와우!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큐브 다섯 개와 승혁님께서 주신 전문가용 큐브 두 개까지 총 일곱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네, 그리고 승현님 채널도 놀러오셔서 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이거 다섯 개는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최고로 사치 많이 합니다. 제가 마음은 열 개 정도 사고 싶은데 오늘은 다섯 개만. <laughs> 승혁 선수의 사인까지 새겨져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